네, 어떤 분 초대하면 될까요?
저희 이세계 아이돌의 이제 주르르 씨라고 초대하려고 합니다.
어, 뭐야?
안녕.
와, 찬아.
안녕. 우리 거지거든, 세구 언니랑 나랑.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버스킹 하면서 돈 벌어야 돼.
에? 노래를 불러야 한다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돈 벌 구멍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밀판이 왔으니까 약간 마지막 재배 이런 거 한번 땡기면은 한 10만 골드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좋다,
Hi.
Hi.
1,000원씩 이거 해서 둘 다 초대할 수 있단 말이지? 그렇게 해서 이따가 이거 초대 좀 해줄래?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아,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제발 줘! 잘못 줬어!
나 안 먹었는데?
제발 주세요.
아니 오빠 나 없어. <laughs> 나 없는데?
어, 어디 갔어?
언니 인벤에 있는 거 아니야?
나 내 인벤에 없는데?
난 내 건데?
제발 주라.
<laughs> 알겠어.
제발 주라. 주르르 먹은 거 다 갖고
이거 참 어떡하나.
제발 주라.
아, 이거 5,000원 일단 줘봐.
아, 일단 줘봐.
5,000원 원래 주기로 했잖아.
아, 언니 근데 언니 나한테 한 대 맞으면 계속 죽는 거 알지?
근데 이거 인벤토리 어차피 보관된다면 3일 동안 초보잖아.
맞아, 맞아.
주라.
<laughs>
줄 거지?
자, 어.
아싸, 아싸, 아싸. 밀이 있어야 되고 밀 근데 찬이가 농사함이 있을 수도?
야야야야야야.
찰흙을 캐가지고.
응.
어, 왜? 어? 찬이 죽었는데?
<laughs> 찬이 경험치 냠. 내가 먹을랬는데 씨.
<laughs>
까비. 모기 소리가 나는 줄 알았어. 갑자기 냐 하면서 똑 하고 떨어져가지고.
거야. 난지.
그치. 철풀가 먼저 하고 상점 가서 남은 철들은 팔면 돼요? 무역섬? 무역섬에 팔면 더 비싸게 줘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니 급해서 갔다 올게, 소봉아.
혹시 배로 어떻게 가요?
그거 무역섬이요?
네.
아, 배 여기 12시에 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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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저게 배구나. 네, 감사합니다. 와, 도착했다. 500골드 또 내야 돼? 아, 500골드 없는데. 아, 없는데.
와, 아, 500골드 없으세요?
<laughs> 들으셨어요? 아, 혼잣말인데.
아, 저는 또 골드가 마침 또 있는데 이게.
아, 그래요?
처음 오셨으니까.
와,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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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타면 돼요, 저?
오케이, 여기서 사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춘향님. Hi hi.
왜 돈 없는 척하고 다녀?
어? 돈이 없는?
어?
잠깐만요. 돈이 있었어요?
아니요, 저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와가지고.
아, 다른 사람한테 돈을 맡기고.
네, 맡겨와가지고 지금 없었어요.
맡기고 이제 뉴비 코스프레로 배를 공짜로 탄다?
아니, 뉴비는 맞아요. 맞아요. 천양님 저 뉴비 맞잖아요.
아, 뉴비는 뉴비긴 해요. 예.
뉴비는 뉴비인데 약간
르르땅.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르르땅.
농부예요?
요리사요, 원래는.
아, 저 그럼 요리 하나. <laughs>
도감에 등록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갈치조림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다음에 놀러 가겠습니다. 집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제가 집 좀 깔쌈하게 꾸며놓고 있을게요, 자이님. 자이님, 근데 여기서 뭘 해야 돼요, 게임을?
우선은 광질이 제일 좋습니다. 광질을 하고 나면 무역섬에 가거나 그런 데 가서 아이템을 팔아요. 돈이 모이면 낚싯대 같은 걸 사시잖아요. 한 돈을 몇만 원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좀 생기거든요.
헐. 그걸 다 돈을 모으고 나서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는 나의 강함을 느끼는 것?
내 캐릭터 스탯을 올리는 것. 약간 그런 느낌? RPG이다 보니까 성장시키는 그런 재미가 아무래도 여기에선 가장 큰 것 같아요. 근데 가장 큰 재미 요소는 아무래도 별풍이지 않을까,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 그것도 그렇죠. 한번 100% 즐겨봐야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마크는 재밌게 하고 계신가요?
풍선의 재미는 좀 느끼고 있는데 아직 이 게임의 재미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재밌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한번 물어볼까, 채팅에? 마크 선생님 해주실 분 계신가요? 목표를 못 잡겠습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상담해드리러 왔습니다.
목표가 없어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지금 돈 얼마나 모으셨어요?
일단은 6,000원?
목표의식을 돈 버는 걸로 잡아보시면 되게 편할 거예요. 돈으로 모든 게 되는 세상이라.
사람들 막 펫 같은 거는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그쵸, 그것도 돈으로.
얼마예요?
10만 원이에요.
아, 근데 여기 카지노 같은 건 없어요?
카지노요? 주르르님 만들면 있는 거죠?
아, 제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오. <laughs>
예를 들어 이렇게 했을 때 어?
아, 한 번에 보이는구나.
세 개 나왔잖아.
오, 괜찮은데?
손님이 돈 벌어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유용했어요. 일단 그러면 다이아로 돈을 좀 모을까? 아, 투자를 받자고? 이샘님 혹시 <laughs> 확실하게 갚을게요.
아, 확실하게?
예. 한 1,000원, 2,000원 정도만?
딱 1,200원 드릴게요.
와, 아니 전재산 주시, 아니 1,000원, 1,000원 주도 되는데?
이렇게 말했는데 갑자기 게임에 흥미 없다고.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 재미없다. 목표 이뤘어.
아니에요.
별로야.
아니에요.
하면서 게임 안 들어오시고.
아니에요.
<laughs>
얼마 받았고?
자이님 같이 창업하실래요? 딜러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제 그게
안녕하세요.
찬아, 유니.
리셀
아, 좋아요.
윤이다. 윤이다. 아니, 윤이 왜 이렇게 부자야? 와, 대박. 윤이랑 찬이 돈 있어?
저기 어떤 분이 팬미팅 하고 싶대.
아, 진짜? 돈 줄 수 있대?
안녕하세요, 루루님.
안녕하세요.
사인 한 장만. 아, 여기다가
행복하세요.
아, 그 머싸 말고 혹시 오승철로.
아, 오승철님이요. <laughs> 오승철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 머싸님 안 그래도 궁금했어요. 시즌 1 때 머싸님이 도박장을 열었다는 소문이 있던데 배우고 싶어가지고.
도박장만 만드시려고요?
네.
아, 근데 이게 도박이 두 종류가 있거든요. 실력식하고 이제 업장이 다 빨아먹는 식.
저 악어님이 가르쳐준 이 뼈가루 뿌려가지고 꽃 홀짝 이거 하려고 했거든요.
아, 그것도 업장이 다 빨아먹을 수 있어요. 그게 잘 나오고 안 나오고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어떻게요?
진짜요?
이제 F3 보시면 biome이 있거든요. 저 biome에 따라 꽃이 잘 나오는 biome하고 꽃이 안 나오는 biome이 나눠져 있어요.
Biome.
아니 뭐 제가 뭐 기술 고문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기술 고문이랑 같이 좀 투자 좀 혹시.
우리 뭐하지? 그죠?
<laughs>
찾아.
루루님이 행복할 수 있다면
진짜.
와, 얼마 받았어?
아니 제가 이거 진짜 꼭 성공해서 갚을게요, 머싸님 진짜로.
예.
만 골드? 한번 내 집에 좀 세팅을 좀 해봐야겠다. 머싸님도 같이 가서 한번 좀 봐주실래요?
여기예요?
벚꽃나무 집이에요. 벚꽃나무 집. 다음 테스트로 한번 좀 해볼까? 꽝. <laughs> 3개 2배? 약간 매콤하게 가는 게 좋죠. 1.5배. 아, 오 괜찮다 괜찮다.
그러면 조디양님 먼저 해보실래요?
자, 해볼게요. 이거 얼마 해야 돼요?
최소 1,000원이요.
오케이, 네, 1,000원 할게요. 1,000원.
자, 그럼 갑니다.
시원하게
자, 하나, 둘, 셋. 우! 아,
아쉽다.
아쉽다.
잠깐만, 좁게 해가지고 꽃이 나올 확률을 줄여버렸네?
아쉽다, 아쉽다. 아니에요. 이거 제가 일부러 한 게 아니라 보시면 이 중앙에 이 선이 때문에 최대한 넓게 한 거예요. 이게 깔려지는 게.
뒤에 있는 쓸모없는 벚꽃나무를 쳐내는 건 안 돼요?
쓸데없다뇨.
아우, 첫 손님 야무지게 받으셨네요.
아우, 야, 이거 1,000원이나 벌었네.
언니 그럼 내가 지금 500원 줄게. 500원으로 도전해볼래? 맛을 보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 재미가 들리는 게. 아, 언니한테는 또 아깝지 않거든요. 하나, 둘, 셋. 어? 뭐야 잠깐만. 어?
세 개인데?
축하드려요.
와, 세 개다.
내가 말했죠 언니. 3개 이상 나온다고.
손님 오셨습니다.
아, 네네네네. 세봄님 한번 해보실래요?
시장은 1,000원부터.
좋죠. 하나, 둘, 셋. 어? 아, 두 개야.
아쉽다.
아, 너무 아쉽다. 어, 한 번 더 해보실래요?
아니 세봄님 여기 잔디가 4 곱하기 4 16칸이잖아요. 꽃이 이론상 16개까지 나와요.
어? 막 한번 파봐도 돼요?
어, 당연하죠.
뭐 잔디입니다, 잔디.
네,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갑니다. 아, 진짜 아쉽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해보고 안 나오면 손해배상 청구하겠습니다. 저분한테 2,000원 펀치.
2,000원 펀치?
가자! 도전!
셋! 어?
엥?
아, 진짜 아깝다. <laughs> 세봄님, 아, 어떡해. 세봄님 너무 마음의 상처 많이 입으셨죠? 너무 죄송하니까 원금 조금 돌려드릴게요. 여기 택시비.
주르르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이, 세봄님은 그래도. 그럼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진짜 해자인 곳 있다고.
안 돼요.
루루님 혹시
네?
사진 한 번만.
마마님 혹시 좀 재밌는 곳 한번 가실래요?
어? 재밌는 곳이요? 네, 그런 곳이 있나요?
돈 불릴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돈을 불릴 수 있는 곳?
아니 마마님 나 저기 개쩔어.
관심 있으세요?
나 저기서 10,000원으로 20,000원 만들었어.
그러면 혹시 대출도 해주시나요?
어 뭐야?
얼마 정도 있으신데요?
간만 보는 느낌으로다가 일단
1,000원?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좀 초심자의 행운이 있는데?
아 그럼 1,500원?
1,500원?
아 기다려봐. 후, 제발 제발 제발.
셋! 아! 아 너무 아깝다. 바깥에까지 제가 쳐드리려고 했는데 아 두 개 나왔어, 두 개. 아 진짜 아깝다.
그럼 1,000골드 더 갑니다.
아 알겠어. 셋!
네 개! 네 개! 다섯 개!
어 잠깐. 아
잠깐 이거 무슨 장치가 돼 있는 게 분명해.
아니에요. 아니 진짜 따신 분들 있어요. 이거는 아닙니다. 아니 절대 아니에요.
진짜로.
딱 한 번만 더 하자. 딱 한 번만.
이제 마지막이니까 돈 다 턴다 나 같으면.
2,000원.
가자!
어? 너무 아깝다. 와.
두 개라고? 잠깐만요. 여기 꽃이 한 송이 더 피어 있는 것 같은데.
그 원래 있던 꽃이었어요.
에.
아니 이거 꽃 이거까지 세주시는 거 아니에요? 세 송이.
아, 잠깐만.
원래 있던 꽃이었어요.
네.
땅 여기 손님.
아, 만식님 그럼 누구 소개받고 오셨어요?
릴파.
내가 데리고 왔습니다.
아니야,
릴파 소개야, 릴파 소개야. 네, 만식님 릴파님 소개로 오셨고요. 얼마로 스타트 하시겠어요?
네, 4,000원이요?
알겠습니다. 4,000원? 센데? 이번엔 자이님이 좀 진행을 해주시겠어요?
연기하면 두 개만 아니면 되거든요. 몇 개 나올 것 같으세요?
괜찮습니다. 아무거나 나오세요.
아, 짠!
와, 대박! 아니 근데 만식님 도전을 안 외쳤다는데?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도전을 안 외쳐서.
아, 4,000원을 르르땅 주머니로 들어가 버렸어.
아니 그러면 만식님 이번에는 한 번 더 베팅하시면은 저희 릴파 언니가 한번 뼈가루 뿌려주는 걸로 할게요.
좋다.
어때요?
릴파님 10,000원 가겠습니다.
맞아요 진짜. 아니 그냥 이거 뼈가루 뿌려주기만 하면 돼. 언니 행운의 여신.
도전!
셋! 어?
한 개, 아니,
아니 릴파 언니 어떻게 했어?
내가 그래서 못하겠다고 했잖아. 내가 뿌리면 안 될 것 같다고 했잖아.
여기 뭐 이세계 아이돌이 아니라 이세계 사기꾼인가요?
아니에요.
아니, 왜 한 개가 안 나오는 거죠? 한 개가? 또 릴파님 한 번만 더 해보는 걸로 15,000원
릴파님 나 믿고.
저 믿습니다, 대파님.
와, 15,000원?
대파 도전!
근데 강만식 씨 혹시 더 걸어주셔가지고 더 혹시 도파민을 즐기실 의향 있으신지?
저 죄송한데 여기다 거의 35,000원 쓴 것 같은데. 또 쓰라고요.
아니 만식님 덕에 저희가 이제 땅을 좀 넓힐 수 있게 됐어요. 안 그래도 땅값이 비싸서 빨리 사과드려 언니. 어떻게 꽃을 0개나 두 번에 띄울 수가 있어.
아니.
얘들아 오늘 한우 먹으러 가자. 한우. 그럼 오늘 일단 1,000원씩 줄게. 1,000원씩. 줄 하나로 쓰세요.
사장님 1,000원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우리 릴파양 나오세요. 자, 알겠어. 그러면은 비밀로 해줘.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이 줄게.
어?
이제 만식님이 릴파 언니한테 두 번을 걸었으니까. 그다음 자희님.
아, 네.
오늘 그래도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윤희도 알파벳 일단은 줄게. 네. 윤희 내일도 잘 부탁해.
아, 장사
찬이는 언니, 찬이도 바람잡이 했잖아. 잠깐만. 내가 언니 초대해줬잖아.
아니 나도 다른 멤버 초대할 거잖아.
그래도 찬이가 열심히 하루 종일 벌어서 초대했는데 찬이는 제일 적게 줬잖아.
아니야, 알겠어.
찬이 진짜 흑화한다.
알겠어. 아유, 정말. 자자자자자.
진짜지?
이제 도박장도 열어보고 돈도 조금 벌어놨으니 또 뭐를 목표로 해야 되나?
어때?
루루님.
네, 안녕하세요.
제가 제작할 수 있는 게 대검이라 혹시 뭐 쓰고 싶은 무기 있으면은 재료만 구해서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어, 진짜요?